아, 그런가 봐. 이건 무슨 막
나나야 도망가.
뭔가를 막
어허.
이래. 야, 이 정도면 그냥 얘는 죽일 수가 없나 봐.
야, 야, 나 터진, 야, 어우, 와, 와, 어, 나 터진, 난리야, 나 저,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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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
Oh my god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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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난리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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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어, 어, 어? 오히려 좋아?
어? 뭐야?
오히려 좋아?
어? 어?
어?
어, 나이스.
나이스.
뭔데?
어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야, 저 가, 가스통 터져가지고 죽었다.
야, 탱크, 탱크가 우리 살렸다.
그니까.
어, 씨발. 어, 야, 죄송해요. 아니. 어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나이스!
야, 탱크, 탱크가 우리 살렸다. 어, 씨발. 어, 야, 죄송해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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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 개 무섭다고! 뭘 빠개! 뭘 빠개냐고!
에이, 한두 번입니까?
사.